목에 조그맣게 튀어나온 덩어리를 보고서 놀라신 적 있나요? 처음에는 그냥 점인가 싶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것의 크기가 점점 더 커져 있으면 혹시나 큰 병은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많은 분들이 찝찝해하면서도 대놓고 말하지 못했던 그것, 바로 쥐젖입니다. 쥐젖은 이름만 들었을 때는 뭔가 귀여운 느낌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실제로 생긴 병변을 보게 되면 전혀 귀엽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으실 거예요. 쥐젖은 작게는 좁쌀만한 것부터 크게는 콩알만한 것까지 굉장히 다양한 크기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증상이 눈에 띄는 부위에 생길 경우에는 굉장한 외모의 컴플렉스로 작용하게 되면서 옷을 입거나 머리를 묶는 것에도 큰 부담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쥐젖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쥐젖의 의학적 명칭은 연성 섬유종이라고 합니다. 흔히 쥐의 젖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러한 쥐젖은 생각보다 흔하게 발생하게 되고 특히 30대 이상부터는 증상에 노출될 확률이 급속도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신체 어느 부위에서나 생길 수 있지만 주로 피부가 접히는 곳, 목이라든가 겨드랑이, 가슴 아래쪽, 사타구니, 눈꺼풀 주변에 호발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또한 비정상적으로 튀어나온 혹을 형성하게 되면서 이 혹은 피부와 가까운 색을 띠는 경우도 있고 어떠한 경우들에는 갈색 혹은 검붉은색을 띠기도 합니다. 물론 쥐젖은 피부 양성 종양의 일종이기 때문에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다른 부위로 전이될 가능성 역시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냥 두어도 큰 문제가 없기는 해요. 하지만 이걸 방치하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피부 마찰, 땀, 압박이 많은 부위에 쥐젖이 발생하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병변의 크기가 점점 커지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죠. 심지어는 쥐젖이 정상 피부 조직을 압박하게 되면서 가려움증이라든가 작열감 등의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증상이 주변으로 점점 번지면서 병변 범위가 넓어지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쥐젖이 발생한다면 그 크기가 최대한 작을 때 치료를 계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쥐젖의 제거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쥐젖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작고 얇은 쥐젖이라면 비교적 간단하게 레이저 치료라든가 전기소작법을 이용해서 병변 부위를 제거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만으로 증상이 나아지지 않을 정도로 종괴가 커진 상태라면 어쩔 수 없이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쥐젖 수술은 작은 메스를 이용해서 피부 표면을 정리하듯이 절제하는 치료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 크기가 아주 큰 경우만 아니라면 별도의 봉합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어느 정도 이상 있다라고 하면은 절제 부위를 봉합하는 것이 추후 흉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쥐젖 수술은 비교적 간단한 국소 마취 후에 진행되기 때문에 수술에 진행되는 소요 시간 역시 크게 길지 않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술이라고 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쥐젖 치료는 생각보다 빠르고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냐고요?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다음 쥐젖 제거 후 관리에 있습니다. 쥐젖을 제거하고 나면은 보통 딱지가 생기게 되는데 작게는 2, 3mm 정도, 크기는 5mm 정도 크기의 딱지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딱지가 보이면은 많은 분들이 이게 자꾸 손이 가고 손으로 긁어서 딱지를 떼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딱지를 무작정하게 제거하게 되면은 피부 회복이 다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딱지가 탈락되면서 수술 부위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딱지는 피부가 회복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지가 자연스럽게 탈락될 때까지는 그냥 놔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특히 목이나 겨드랑이처럼 마찰이 많은 부위라면 의식적으로라도 수술 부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딱지가 떨어지고 난 뒤에는 수술 부위가 자외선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까 자외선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겠고요. 야외 활동이 많을 때라면 자외선 차단제를 덧바르는 방식으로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에 설명드릴 부분이 진짜 중요한데요. 쥐젖은 생각보다는 재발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특히 피부 마찰이 많은 자리, 가족력이 있는 분들, 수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부위에 증상이 재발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받았으니 끝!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검진을 통해서 현재 상태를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하게 쥐젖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면은 다들 목소리가 작아집니다. 근데 솔직히 쥐젖이 있는 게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쥐젖은 체계적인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를 방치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띄는 쥐젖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면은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계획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크고 작은 쥐젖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